여래불 받고 나서 생각이 또 많이 일어나고 그렇게 했으면 그 또 별빛님도 보면 생각이 뭐 감정과 뭔들이 광란을 한다. 또 다른 분들은 생각이 또 많이 일어날 수도 있고 이러니까 알아차려야 되는 건, 그러니까 알아차림보다는 그 뭐고 발견할 수 있는 거는, 아, 몸이 의식이고 몸이 이 생각이구나. 이 몸 자체 말입니다. 이거였구나. 이렇게 이거를 발견해야 돼요. 요것만 뭐 의식이고 생각은 여기서 나는 게 아니고 <laughs> 또 뭐 이것만 그게 그런 게 아니고 이 몸 자체가 전부 다, 이 몸이 우주다. 이 몸이, 이 몸 자체가 대우주란 말이지. 지금도 어디 보면 계속 요것만 자꾸 요거 하는 데 있어. 그러면 안 돼. 그러니까 이것만 둥둥 떠다니는 거야. 이렇게 이렇게. 몸이 탁 이렇게 있어야 된단 말이지. 빛이 나려면은 여기서만, 이 대가리에서만 빛이 팍 나는 게 아니고 몸 이 자체에서 이 빛이 팍 나야 되는데. 그리고 무슨 어디 그림 보면 여기서만 또 빛이 팍 나는 뭐 하여튼 그런 것도 있는데 그러면 안 돼. 이 머리통 안에서 빛이 나갖고 여기 후광이 이렇게 탁 비춰져야 되는 거야. 알았죠? 그냥 그 자체로 있어요. 멋이 이렇게 통한다는 그 자체가 지나가고 자시고 하는 것도 아니야. 그냥 그대로 온전히 있잖아. 완벽하게 그냥 그대로 그냥 이렇게 딱 있어요. 호수, 물호수로 이야기를 해야 되나? 물호수를 만약에 이렇게 있으면 그냥 이렇게 이게 또 흘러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가득 이렇게 계속 채워진 상태. 저는 이제 이게 비이원성으로 완전히 하나로 있다 보니까네 그냥 전체로 그냥 이렇게 있어 그냥. <laughs> 제가 지금 그렇단 말이에요. 님들도 그렇게 있고 사실은 다. 근데 이제 사람들은 보통 이제 막 고통스럽고 막 힘들고 막 이래 하니까 자꾸 그게 막 안 오도록 막고 막 이렇게 하는 거거든. 사실은 모든 것은 내 몸 안에 있다 그랬어. 이 몸 안에 있다고. 이렇게 다 안에 이렇게 이미 있단 말이야. 전체로 모든 것이 그렇게 있단 말이에요.
그러니까 무슨 일이 일어나든 빨리 도통하고 싶고 그러하면은 무슨 일이 일어나든 온전히 체험하고 체험할 수 있게끔 그렇게 뭐 기도를 하든, 있는 모든 것이 내 안에 있음을 허용한다 해야 되나. 근데 사실을 내가 자꾸 그냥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그냥 있는 상태를 나는 그냥 이야기를 하잖아요. 항상. 원래 그냥 그렇게 있는 기라고. 빈몸도 만드는 게 아니고 그냥 있는 기라고 <laughs> 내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, 그죠? 그러니까 아까 제가 그거 글 하나 읽어드린 게, 사람들은 뭔가에서 이렇게 고통이 있으면 고통으로부터 벗어나려고 하고, 지금 또 보면은 뭐 5차원 상승해야 된다면서 막 절로 갈라 하고 여기저기로 이렇게 멀어지잖아요. 이렇게 보면 이 중심에서 이렇게 멀어진다고. 그러니까 제가 뭐라 그래요. 멀어져 가는 것들을 사랑해야지 <laughs> 하면서 나는, 그리고 나는 또 고통이 이렇게 있으면은 저는 이렇게 뭐 멀어진다거나 그런 사람이 아니잖아. 이렇게 막는다든지 그러지를 않아. 오히려 고통이 절로 갈라 하면은 나는 이제 내가 더 몸을 더 부풀리는 거죠. 나의 하나 되면서 그 누구도 못 벗어난다 이러면서 오히려 더 크게 이렇게 탁 가다 뿌는 게 하나. 더 이렇게 콱 안아 뿌는 거지. 안 돼. 여기 있어야 돼. 어디 못 벗어나. 여기 있어야 돼. 여기가 안전지대야 이러면서. <laughs> 그리고 애기가 엄마 뱃속에 있는 게 제일 안전하잖아요. 그런 거죠. 그리고 또 아이들이 그거 어느 나이 시기 때까지는 부모의 그 울타리 안에서 있는 게 제일 안전하듯이 그런 거 비유하자면. 그리고 또 제가 그랬죠. 우리는 이거 구경하는 거, 이 좀 멀리 떨어져서든 하여튼 자기한테 일어나는 일이든 마음에서 일어나는 일이든 구경을 해. 얘가 막 욕을 하고 막 승인하고 그러면은 뭐라는 것도 그냥 또 중요한 건 제가 그랬잖아요. 어젠가 어제 아랜가, 이게 빛이라면은 빛만 요렇게 있는 게 아니라 반대편에서 어둠도 딱 꼬라보고 있다 그랬어. 그러면은 그거를 계속 경계하고 이러기보다는 그냥 나도 그냥 허용해. 여기 있음을, 같이 있음을 그냥. 그러면은 오히려 그 왜 그런 얘기 있잖아요. 적은 가까이에 두어야 된다. 요런 얘기 있잖아요. 그러면은 그냥 얘를 계속 죽이려고 하면은 안 되고, 그냥 사람들 자꾸 생각을 죽이려고 하고 없애려고 하고 자꾸 마인드나 어둠 이런 걸 경계하려고 한단 말이야.
그냥 여기 있으면 그대로 놔둬버리면 내가 얘가 뭐라 하는지 다 그냥 볼 수가 있잖아요. 그냥 보라고 이렇게. 막 죽이고 멀리하고 요런 게 아니라 그렇게 그냥 허용한다, 허락한다, 이렇게. 내 안에는 어찌 보면 물론 나는 이렇게 하나라서 저 같은 사람 보고는 생각이 없다 이렇게도 이야기를 하거든요. 근데 또 어찌 보면 내한테도 생각이 있고 마인드가 있고 그렇죠. 그래서 나는 이렇게 나를 달래지. 이렇게 좀. 이 또 말이 길어지면 또 헷갈리고 그렇다. <laughs> 그 전에 이야기는 있고 하여튼 거기까지. 경계하려고 이렇게 하지 말고, 그러니까 이게 마음을 내가 어떻게 먹느냐, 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완전히 달라져. 다르단 말이야. 경계하고 경각심은 가지긴 또 가지긴 가져야지. 그러니까 차라리 이걸 또 친하게 이렇게 지내야 돼. 달래고, 하여튼 요 충족시켜주고 요렇게.